죄송해요. 좀 늦게 나왔죠. 빨리 나온다고 나왔는데 막공연 지인들이 있으셔가지고. 우리 얼마만이야? 너무 오랜만이죠, 그죠? 아, 반대로. <laughs> 이런 것도 준비해 주시고 감사합니다. 괜찮았어요?
네.
되게 짧은 시간 안에 준비해가지고, 예, 공연 기다리셔 주셨을 텐데 이게 좀 밀리긴 했지만 또 색다른 경험 이렇게 좀 갈까요?
네.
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할머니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주셔서. 네. 네, 잘 그래도 마무리한 것 같아가지고 4회밖에 안 했지만 재밌게 했습니다. 무슨 노래가 제일 좋아요?
다 좋아요.
그래요? 솔직히 너무 어렵게 쓰신 것 같아요. <laughs> 모차르트도 어려웠는데 이거 더 어렵네. <laughs> 그래도 재밌게 했습니다. 추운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내일이 또 갑자기 또 제 생일이더라고요. 그죠? 네, 그래서 이렇게 또 와주셨는데 얼굴 안 뵈는 게 예의가 아닌 것 같고 또 멀리서 와주신 분들한테 잠깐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또 바로 쫑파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 분 한 분 이제 인사를 다 드릴 순 없지만, 네, 또 31일 날 뭐가 있잖아요, 그죠? 뭐가 있죠?
네.
<laughs> 네, 팬미팅이 있습니다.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정말 너무 진심으로 죄송하고 다음엔 어디 뭐 건축덤을 빌려야 되나. 네. 제가 그 정도는 아니지만, 네, 점점 이렇게 차근차근 큰 곳에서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고 건강하시고 저는 갈비뼈 다 났으니까 진짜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네. 오늘 노래하는 거 보니까 나 다 난 거 같죠? 네. 연습할 때 조금씩 아프긴 했지만 그래도 완전히 다 나았어요. 그래서 건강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네, 애기 성대로 공연 이제 하겠습니다. <laughs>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네네. 뭐야 이게 뭐야? 와, 이게 뭐야? 우와, 대박. 야, 이거. 생일이다! 아, 감사합니다. 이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아, 너무 나랑 안 어울리지 않아요? 아, 미치겠네 진짜. 사람 미치게 하네. 이거 어떻게 부는 거야? 자, 할게요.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같이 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반납할까요? <laughs> 너무 귀엽네. 아니, 사진 많이 찍으셨죠? 네.
좀만 더 들어주세요. 아, 하트 해주세요.
잠깐만, 잠깐만, 떨어뜨리면 안 되잖아요.
이제 이런 거 할 나이 아닌 것 같은데.
아니에요. 더 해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내년에는 진짜 술처럼 제가 일한다고 약속 저번에 본의 아니게 못 지킨 것 같은데, 예. 앞으로 좋은 작품 많이 할 테니까, 네, 그때마다 늘 아시죠? 한 명씩 데리고 오시는 거 아시죠?
네.
꼭 해커로 모이게 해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네. 어디서? 네.